여러분 반갑습니다. 국사티비의 김병헌입니다. 국편 차라리 간판을 내려라 다섯 번째 시간으로 국사와 서기는 역사서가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번 이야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삼국의 역사서, 여러분들도 중고등학교 국사 공부에서 익히 들은 바라고 생각합니다. 고구려 영양왕 때 이문진이 이전의 유기를 요약하여 신집 오권을 편찬하였다. 신라, 아, 백제죠. 건초고왕 때 고흥이 서기를 편찬하였다. 신라, 진흥왕 때 거칠부가 국사를 편찬하였다. 물론 여기에 나오는 연도는 이러한 내용, 기사가 실린 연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편찬한 연도가 아닙니다. 근데 고구려는 뭐 영양왕 때 이문진이 이전에 유기 백여 권을 요약해서 신집 오 권을 편찬했다라는 것은 별 이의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백제와 신라입니다. 백제의 서기와 신라의 국사를 지금 역사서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백제의 서기와 신라의 국사는 역사서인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백제 서기입니다. 국사편찬위원회에 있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 보면 서기를 백제의 역사책이라고 했습니다. 건초고왕대의 박사 고흥이 편찬하였으나 현재 전해지지 않는다. 이 서기가 편찬된 시기는 백제가 국가의 제도를 정비하고 대외적 발전을 이루던 시기다라고 설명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국립국어원입니다. 표준국어대사전에도 서기를 책명이라고 못 박아놨습니다. 그리고 백제 건초고왕 삼십 년에 고흥이 지은 백제의 사서라고 했습니다. 이 서술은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건초고왕 삼십 년 기사에 이 서기가 실려 있는 것이지 이때 고흥이 지은 것은 아니죠. 서기가 역사서인가 아닌가조차도 문제인데 삼백칠십오 년에 고흥이 지은 백제서, 백제의 사서라고 못 박았습니다. 명백한 서술 오류입니다. 민족문화대백과사전 뭐 같은 내용입니다. 백제가 국가의 제도를 정비하고 대외적인 발전을 시작할 무렵에 편찬한 이 책은 중앙집권적 귀족국가 건설의 문화적 기념탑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화적 기념탑이라고 아주 대단한 것으로 치켜 세워놨습니다. 이런 것을 흔히 금자탑이라고 하죠. 과연 백제의 서기가 이러한 문화적 기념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삼국사기, 출전은 삼국사기입니다. 삼국사기에 보면 이러한 기사가 있습니다. 어, 건초고왕대죠. 물론 그 백제 건초고왕대인데 동 삼십일월, 그러니까 천구백, 건초고왕 삼십 년, 어, 동 십일월이죠. 왕흥이라고 했습니다. 앞에 검은색 글자를 번역을 보죠. 백제 건초고왕 삼십 년, 어, 삼백칠십오 년입니다. 십일월에 왕이 죽었다.
고기에 이르기를, 이 고기를 어떤 분은 하나의 단일의 역사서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고기는 그냥 단편적인 기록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이 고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그 실체를 밝혀놓은 분은 없습니다. 그냥 단편적인 기록이라고 이렇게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파란색 부분입니다. 파란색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기 편하도록 문장을 다시 재편성해 봤습니다. 백제 개국 이래 시유이 문자 기사, 시유이 문자 기사, 지시 득 박사고흥, 시유이 문자 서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미유와 서기에 있습니다. 한문은 흔히 대꾸로 되어 있죠. 미유와 시유에 있습니다. 미유는 없었다는 것이고 시유는 비로소 있었다는 겁니다. 자, 번역을 하면 백제 개국 이래, 백제가 개국한 이래로 뭐뭇이 없었다. 뭐냐? 문자로 기사, 기록하는 일이 없었다는 겁니다. 어떤 일을 적는 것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시 이에 이르러서 박사고흥을 얻어서, 박사고흥을 만나서 시유 비로소 있게 되었다. 뭐가? 문자로서 서기 기록하는 것이 있게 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같은 문장인데 동의, 동의, 어, 반복이기 때문에 뒤에 이 문자는 생략된 문장입니다. 그리고 기사와 서기는 동의 반복으로 해서 다른 글자를 쓴 겁니다. 둘 다 기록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개국 이래 계속 문자로 기록하던 일이 없다가 박사, 건초고왕 때 와서 박사고흥을 만나서 비로소 문자로 기록한 일이 생기게 됐단 말이죠. 문자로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다시 번역을 하게 되면 백제는 개국 이래 문자로 기록하는 일이 없었다. 이때에 이르러 박사고흥을 만나 비로소 기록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서기는 역사서가 아닙니다. 이것을 역사서라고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서기를 역사서라고 해석한다면 기사도 역사서입니다. 기사가 기록이면 서기도 기록입니다. 이 문장에서 서기를 역사서라고 하려면 이 문장뿐만 아니라 이 삼국사기 기록뿐만 아니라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다른 기록이 또 있어야 됩니다. 다른 근거가 있어야 이것이 역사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도 이 서기를 역사서라고 하는 그런 근거는 없습니다. 당연히 이것은 역사서가 아닙니다.
이어 문, 이어지는 문장을 보면 연 고흥 위상 현어 타서 부지기 하허이냐라. 그러나 고흥은 다른 책에 드러난 적이 없어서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고흥은 여기만 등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흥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민, 어, 국사편찬위원회의 이 삼국사기 이 글 주에 보면 이렇게 해놨습니다. 고흥은 백제 건초왕 때의 학자이다. 그가 역사서를 편찬할 정도로 유학에 밝고 또 고시라고 하는 중국식 성을 가진 사실을 고려하면 낙랑계통의 인물일 가능성이 높다. 국사편찬위원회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자, 앞에서 이야기한 것은 서기가 역사서가, 역사서라고 할 수 있는 근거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역사서를 편찬할 정도로 유학에 밝고라고 상상의 나래를 펴고 있습니다. 번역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잘못된 번역을 토대로 상상의 나래를 펴고 상상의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잘못입니다. 천재교육 서술을 보면 건초고왕 삼십 년, 삼백육십 년이라고 해놨습니다. 삼백칠십오 년인데 제가 이것을 지적했는데 지금은 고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옛 기록에는 이때에 와서 박사고흥이 처음으로 서기를 썼다 해서 서기를 하나의 책명으로 표시해놨죠. 잘못입니다. 서기는 역사서가 될 수가 없습니다. 미래엔입니다. 백제는 건초고왕 때 고흥이 서기를, 신라는 진흥왕 때 거칠부가 국사를 각각 편찬하였다. 이러한 역사서의 편찬에는 국력을 과시하고 왕의 권위를 높이려는 의도가 담겨있다라고 어, 의미까지, 대단한 의미까지 부여해 놨지만 서기는 역사서가 아닙니다. 따라 이어지는 어, 신라의 국사서도 역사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신라의 역, 국사가 과연 역사서인지 아닌지 살펴보도록 하죠. 신라의 국사입니다. 국편 우리 역사 넷을 보면 국사에 대해서 신라 진흥왕이 거칠부 등에게 명하여 편찬케 한 신라의 역사서라고 이렇게 못 박아놨습니다. 역사서라고 했습니다. 민족문화대백과사전도 마찬가지 신라 진흥왕 때 편찬된 신라의 역사서라고 했습니다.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대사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것은 학계의, 역사학계의 연구 성과를 반영한 거겠죠. 신라 진흥왕 육 년에 거칠부가 왕명에 따라 편찬한 역사책, 오늘날은 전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국사가 역사책일까요? 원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국사기입니다. 마찬가지 이찬 이사부 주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번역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이찬 이사부가 아래기를 국사라는 것은 군신의 선악을 기록하여 만대의 포편을 보이는 것이니 선악, 잘하고 못한 것을 기록하여 만대의 후대에 포편, 잘한 것은 치켜 올리고 상 주고 못한 것은 깎아내리는 것을 보이는 것이니, 잘한 것은 잘한 대로 못한 것은 못한 대로 어, 기록을 해서 보여주는 것이니, 만약 수찬한 것이 없으면, 편찬한 역사서가, 역사가 없으면 후대에 무엇을 보겠습니까? 무엇을 보고 교훈으로 삼겠습니까? 그렇게 말하자 어, 진흥왕이 매우 그렇다 하고 대하찬 거칠부 등에게 명하여 널리 문사를 모집하여 편찬하도록 하였다. 여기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널리 문사를 모집하여 편찬하도록 하였다라고 한 것은 국사를 편찬하라는 것이죠. 근데 국사라는 것은 나라의 역사입니다. 신라의 역사입니다. 그 국사는 신라의 역사서가 될 수는 없습니다. 어디에도 그러한 국사가 신라의 역사서라는 근거는 없습니다. 결국 국사자 기군신지 선악 시 포표묘 만대 분류수찬 후대 가관에서 국사라는 것은 여기 한번 등장하죠. 이 국사라는 것은 진흥왕이 국사를 편찬하도록 명한 것은 맞습니다. 신라에서 국사를 편찬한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국사는 책명이 아닌 그냥, 그냥 나라의 역사입니다. 책명은 모릅니다. 왜? 책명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책명이 기록된 것이 없고 근거도 없습니다. 국사는 그냥 나라의 역사일 뿐이고 그냥 국사일 뿐입니다. 분명한 것은 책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교과서 서술을 한번 볼까요? 진흥왕 육 년 칠월에 이천 이사부가 아뢰기를 나라의 역사는 임금과 신하의 선악을 기록하여 포편을, 포평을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천재교육 교과서인데 포평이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은 아니죠. 포평은 잘한 것은 잘한 대로, 못한 것은 못한 대로 싣는 것이 포평입니다. 만대에 보이는 것이니 이것을 편찬하지 않으면 후대에 무엇을 보이겠습니까? 후대의 사람들이 무엇을 보겠습니까? 무엇을 보고 교훈으로 삼겠습니까? 이렇게 번역해야 옳은 번역입니다. 후대에 무엇을 보겠습니까? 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우리 역사는, 한문으로 역사는 한 글자 한 글자 정확하게 번역해야 됩니다. 왕이 진실로 그렇다고 여겨 대하찬 거칠부 등에게 명하여 널리 국사를 편찬하였다. 삼국사기라고 해서 국사를 하나의 책명으로 표현해놨, 표시해놨습니다. 잘못입니다. 국사는 책명은 아닙니다. 나라의 역사일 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역사 서술이 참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원전 번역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원전 번역을 두루뭉실히 해놓고 그 잘못된 번역, 대충 해놓은 번역을 토대로 해서 해석을 하고 또 서술을 합니다. 그러니 그 해석이 올바른 해석이 되고 올바른 서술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역사는 현대사를 제외한 나머지는 대부분 다 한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한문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한문에 대한 기본 소양이 제대로 된 전문가적 소양이 갖추어지지 않으면 우리 역사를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국사편찬위원회에 저는 한문 전문가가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제가 국사편찬위원회에 수많은 질의를 보내고 또 답변을 받는 과정에서 답변을 보면 이것은 한문에 대한 기본적 기초적 소양조차 없다는 생각을 자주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원전을 아예 무시합니다. 원전 번역을 하, 잘못됐다고 지적하면 그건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고 저렇게도 번역할 수 있는 것이지 그건 번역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고 이렇게 강변을 합니다. 이럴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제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에 출제된 지문이 잘못됐다고 제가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 제기를 했더니 어, 민원 담당자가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해서 민원인이 제기한 것은 정답과는 아무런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답과 설령, 설령 정답과 상관이 없다 하더라도 번역은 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우리 역사는 한문 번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역사적 해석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국사편찬위원회에서 민원에 답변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볼 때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담당 부서가 그렇고 국사편찬위원회에 있는 구성원들이 다 그렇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민원 담당자가 그렇게 말을 할 정도면 민원 담당자는 국사편찬위원회를 대신해서 대표해서 답변하는 겁니다. 나머지도 볼 것이 없습니다. 또 실제로 경험을 해보니까 담당 부서의 국, 어, 팀장, 실장 다 똑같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우리 역사, 역사를 연구하는 자료는 원전이 아니고 원전 자료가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선배 연구자들이 써놓은 논문이 중요합니다. 그들에게는 다른 데에 있는 번역이 다른 번역이 중요합니다. 번역이 잘못됐다는 것은 인식을 하지 않습니다. 원전에 대한 인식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우리나라 역사는 허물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한문을 제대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사의 문제는 한문을 폐지하고 한글을 전용함으로써 해서 국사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한문을 모르고서 우리 역사를 한다는 것은 영어를 모르고 영미사를 하고 불어를 모르고 프랑스 역사를 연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혹자는 이야기하겠죠. 번역이 다 돼 있다고. 하지만 연구자는 번역문 갖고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번역에는 어, 비록 수많은 전문가가 어, 동원돼서 또 그 나름대로 번역을 했다고 하지만 그분들이 시간적인 제약 또 어, 수많은 자료를 동시에 번역해야 된다는 그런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미묘한 부분에서 정확한 번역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전문가가 음, 관련 분야 연구자가 밝혀내야 됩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옮기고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현재 국사편찬위원회는 제가 볼 때는 그런 전문 인력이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국사편찬위원회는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국사편찬위원회는 반드시 간판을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역사연구 새롭게 출발해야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